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양주 왕숙 에이 원 블록 공공분양주택 특별공급 청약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사전 당첨자 청약 결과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남양주 왕숙지구 에이 원 블록이며 규모를 보면 총 여덟 개 동 육백이십구 세대 중에서 사전 청약으로 사백구십 세대가 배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특별공급으로 백오 세대, 일반 공급으로 서른네 세대가 배정이 됐는데 사전 청약 당첨자 청약 접수 결과를 보면 배정 물량 사백구십 세대 대비 본청약 접수 물량은 이백팔십칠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잔여 물량이 이백삼 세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특별공급은 오늘까지 백오 세대에 대해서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분양금액은 사전청약 당첨자 외 당첨자 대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오구 A타입 오 층 이상부터 최상층까지 분양금액이 사억 오천육백칠십사만 원, 발코니 확장비 육백육십일만 원, 천원 단위는 절살했습니다. 총 분양금액이 사억 육천삼백삼십오만 원에 나왔습니다. 오구 B타입 오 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사억 오천육백오십일만 원, 발코니 확장비 육백오십일만 원, 총 분양가 사억 육천삼백이만 원에 나왔습니다. 계약 시 십 퍼센트 납부하시고 일 차 중도금 십오 퍼센트가 이십육 년도 시월 삼십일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중도금 십오 퍼센트가 이십칠 년도 팔월 삼십일에 있습-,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잔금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사전 청약 당첨자를 보면 달라지는 게, 사전 청약 당첨자를 보면 달라지는 게 계약금 오 퍼센트, 중도금이 팔월 삼십일일자로 삼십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분양금액은 사전 청약 당첨자나 당첨자 외 당첨자는 분양금액은 같습니다. 단지 이 잔금 납부 방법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특별공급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어, 특별공급을 보면 다자녀 가구 먼저 보면 배정세대 수가 열네 세대가 배정됐는데 접수는 백팔십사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다자녀 가구는 십삼 점 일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신혼부부는 열네 세대 배정에 천이백팔십일 건이 접수되어 구십일 점 오가 나왔습니다. 생애 최초는 이십일 세대 배정에 천백이십이 건이 접수되어 오십삼 점 사, 노부양 같은 경우는 일곱 세대 배정에 팔십사 건이 접수되어 십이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신생아는 이십팔 세대 공급에 오백육 건이 접수되어 십팔 점 일이 나왔습니다. 기타는 스물한 세대 공급에 서른네 건이 접수되어 일 점 육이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총 백오 세대 공급에 삼천이백십일 건이 접수되어 평균 삼십 점 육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일반 공급 확정 물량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에이 원 블럭하고 에이 투 블럭이 있는데 에이 원 블럭 한번 살펴보면 어, 당초 배정 물량이 오 구 타입이 서른네 세대가 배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사전 청약 잔여 물량이 이백삼 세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특별공급은 잔여 물량이 없습니다. 그래서 최, 최종적으로 일반 공급 확정 물량이 이백삼십칠 세대가 확정이 됐습니다. 에이 투 블럭 신혼 희망타운을 보면 당초 배정 세대수가 백구십삼 세대가 배정이 됐습니다. 사전청약 잔여 물량이 칠십삼 세대가 나와서 최종적으로 이백육십육 세대가 일반 공급 확정 물량이 됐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